안녕하세요. 코인의 여인입니다. 오늘 예보드릴 코인은 코넌코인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운영 중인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일체 비용 없이 실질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자유롭게 코인 관련 소통 가능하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코넌코인은 싸이월드 코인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전에 싸이클럽이라는 이름으로 싸이월드 플러스 엔에프티로 엄청난 떡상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독립이라도 한 것처럼 싸이월드 코인이 코넌코인이라고 많이 불리고 있는데요. 블록체인 기업 베타랩스와 관련이 있는 코인입니다. 싸이월드가 싸이월드 Z라는 이름으로 부활을 해서 최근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사업을 하기 위해 부활을 했는데요. 그걸 위해 베타랩스에게 엠씨아이 코인을 싸이클럽 코인으로 이름을 바꾸고 함께 운영하자는 취지로 엠오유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네, 코넌의 전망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상장된 거래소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아쉽게도 아직은 국내 거래소 빗썸에서만 상장하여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전형적인 김치 중에 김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한 개의 거래소에서만 몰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력에게 휘둘릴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물론 그들의 영향으로 인해 분명히 상승이 발생하기는 하기 때문에 여기에 잘 타면 쉽게 돈을 벌 수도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좀처럼 안전한 방법은 아닌 걸로 보여지네요. 어, 전망 자체로 봤을 땐 나쁘진 않습니다. 일대 싸이월드 코인인 싸이클럽이 법적 공방에서 패배하면서 이제 코넌이 완전한 싸이월드 코인으로 거듭났기 때문인데요. 어, 싸이월드가 현재 메타버스나 여러가지 컨텐츠로 엔에프티 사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터져준다면 엄청난 상승으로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싸이월드는 과거 운영 자체부터 지금의 메타버스 형식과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향후 굉장히 메타버스에 어울리는 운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인데요. 이 메타버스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 지금의 약 오십 배가 넘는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이 된다고 하니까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싸이월드의 메타버스 플랫폼 싸이타운이 오픈을 이미 했기도 하고요. 이 내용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올해 삼월에는 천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당연히 거품이 빠지고 지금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는 한국 거래소 기준 약 이십 원이라는 안타까운 시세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피보나치로 봤을 때 약 팔 원대에서 지지선이 나올 것 같고, 어, 이십팔 원의 저항선을 뚫는다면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현재 암호화폐 시장으로만 보면 바닥을 예측할 순 없기 때문에 좀처럼 들어가는 건 추천드리진 않지만 앞으로 메타버스의 전망은 좋게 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는 전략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당장 수익을 보는 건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현물보다는 좀 선물 거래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내시라는 전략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 방법을 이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자세한 대응 시점과 문의사항은 운영 중인 무료 소통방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